이른 새벽, 아직 해가 뜨기 전부터 박지윤의 하루는 시작됩니다. 부엌에서 들려오는 칼질 소리가 고요한 집안을 깨우죠. 시어머니 오명자가 좋아하는 나물 반찬들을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지윤의 손놀림은 이미 5년째 같은 리듬을 반복하고 있어요. 오늘도 어머니께서 좋아하실까? 지윤은 속으로 중얼거리며 시금치나물의 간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결혼 초부터 지금까지 그녀는 늘 시어머니의 기준에 맞추려 애써왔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만족스러운 반응을 얻기는 어려웠죠. 지윤아, 일어났니? 남편 도훈이 잠결에 부엌으로 나왔어요. 응, 어머니 아침 드실 것들 준비하고 있어. 지윤의 대답은 언제나처럼 조용했습니다. 도훈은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신문을 펼쳤죠. 아내가 새벽부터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이 익숙해서인지 별다른 말을 건네지 않았어요. 이런 일상이 그들에게는 자연스러웠으니까요. 오전 9시 시어머니가 거실로 나오셨습니다. 어머니, 아침 준비됐어요. 지윤은 정갈하게 차린 상을 가리키며 말했죠. 고생했네. 명자는 짧게 대답하며 자리에 앉았어요. 하지만 곧 한마디가 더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지윤아, 어제 김사모하고 얘기했는데 걔네 며느리는 참 알뜰하다더라. 매달 시어머니께 용돈도 꼬박꼬박 드린다고 하던데. 지윤의 손이 잠깐 멈췄어요. 아침부터 시작되는 비교였거든요. 네, 그렇군요. 그녀는 담담하게 대답했지만 가슴 한편이 답답해졌습니다. 우리 지윤이도 참 착하긴 한데 요즘 며느리들은 다들 살림도 잘하고 돈벌이도 하더라고. 명자의 말에는 은근한 아쉬움이 담겨 있었어요. 도훈이 신문에서 고개를 들었죠. 엄마, 지윤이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그야 물론이지. 하지만 요즘 세상에는 더 똑똑하고 능력 있는 며느리들이 많다는 얘기야. 명자는 여전히 아쉬운 표정이었어요. 지윤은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설거지를 시작했죠. 찬물에 손을 담그며 마음을 가라앉혔어요. 이런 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반복되니까요. 점심 준비를 하면서도 지윤의 마음은 무거웠어요. 아무리 정성을 들여도 아무리 헌신해도 인정받지 못하는 현실이 서글펐거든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니 언제부터인가 표정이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나는 정말 부족한 며느리일까? 혼자만의 시간에 지윤은 자주 이런 생각에 빠져들었어요. 친구들은 모두 자신만의 일을 하며 당당하게 살아가는데 자신만 이렇게 눈치를 보며 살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저녁 식사 시간 또 다른 비교가 시작됐습니다. 박사모네 며느리는 애까지 둘이나 낳았다던데 큰아이는 벌써 초등학생이라고 하더라. 명자의 말에 지윤과 도훈은 서로를 바라봤어요. 아이 문제는 그들에게도 민감한 부분이었거든요. 어머니. 도훈이 말을 꺼내려 했지만 지윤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죄송해요, 어머니. 노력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아이고, 미안하다. 엄마가 괜한 소리 했네. 명자도 자신이 지나쳤다는 걸 알았지만 이미 상처는 주어진 후였어요. 그날 밤 지윤은 잠자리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결혼 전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당당하고 자신감 넘쳤던 그때의 모습과 지금의 자신 사이에는 너무 큰 간격이 있었거든요.
옆에서 곤히 잠든 도훈을 바라보며 지윤은 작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런 일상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며칠 후 시어머니의 생일이 다가왔어요. 지윤은 일주일 전부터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명자가 좋아할 만한 메뉴를 고민하고 직접 시장에 나가 가장 신선한 재료들을 골랐죠. 전통 방식으로 만든 미역국부터 시작해서 갖은 나물들, 그리고 정성스럽게 빚은 전까지 모든 것을 손수 준비했어요. 어머니 생신이니까 정말 특별하게 해드리고 싶어. 지윤은 도훈에게 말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고마워, 여보. 엄마도 분명 좋아하실 거야. 도훈은 아내의 노고를 알기에 고마워했죠. 생일 당일 지윤은 새벽 5시부터 일어나 마지막 손질을 시작했어요. 상차림 하나하나에 정성을 쏟았습니다. 꽃까지 사다가 집안을 예쁘게 꾸몄죠. 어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지윤은 환한 미소로 인사드렸어요. 아이고, 고생 많았구나. 명자도 처음에는 기뻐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식사가 시작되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그런데 말이야, 얼마 전에 최사몬에 가서 며느리가 차린 생일상 봤는데 정말 대단하더라고. 지윤의 웃음이 조금씩 굳어갔어요. 걔는 요리학원도 다녔다고 하더라고. 플레이팅이라고 하나? 그것도 배워서 음식을 마치 레스토랑처럼 예쁘게 차려주던데. 명자는 계속해서 다른 며느리의 이야기를 늘어놨습니다. 저도 열심히 했는데요. 지윤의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물론이지, 우리 지윤이도 잘했어. 하지만 요즘엔 정성만으로는 부족하다니까. 센스도 있어야 하고 공부도 해야 하고. 명자의 말은 계속 이어졌어요. 도훈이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지윤이가 일주일 동안 얼마나 준비했는지 아세요? 그래, 알아. 하지만 결과가 중요한 거 아니겠니? 명자는 여전히 아쉬운 표정이었어요. 지윤은 그 순간 뭔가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일주일 동안의 정성과 노력이 한순간에 무가치해진 것 같았거든요. 가슴이 답답하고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꾹 참았어요. 제가 더 노력할게요. 지윤은 간신히 말을 꺼냈습니다. 식사가 끝난 후 지윤은 혼자서 설거지를 했어요. 찬물에 손을 담그고 있으니 마음이 조금 진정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가슴 한편이 서글펐어요. 여보. 도훈이 뒤에서 말을 걸었어요. 응. 지윤은 뒤돌아보지 않은 채 대답했습니다. 엄마 말 너무 신경 쓰지 마. 원래 저런 분이야. 도훈의 위로였지만 지윤에게는 별로 위안이 되지 않았어요. 나는 정말 부족한 며느리인가 봐. 지윤의 목소리에는 깊은 상처가 묻어났습니다. 그렇지 않아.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하지만 지윤의 마음속에는 이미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살아야 하나, 정말 이게 맞는 건가, 이런 의문들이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그날 밤 지윤은 친정 엄마에게 전화를 걸고 싶었어요. 하지만 밤늦은 시간이었고 또 불필요한 걱정을 끼쳐드리고 싶지 않아서 참았습니다. 대신 베개에 얼굴을 묻고 조용히 울었어요. 5년 동안 쌓여온 서러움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거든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뭘까?
지윤은 스스로에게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답은 쉽게 나오지 않았어요. 너무 오랫동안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춰 살아왔기 때문이었죠. 다음 날 아침 지윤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어요. 마음이 복잡해서 잠이 잘 오지 않았거든요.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면서도 어제의 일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토록 정성을 들여 준비한 생일상이 또 다른 며느리와 비교당했던 순간이 특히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지윤아, 괜찮니? 도훈이 걱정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아내의 표정이 평소와 달라 보였거든요. 응, 괜찮아. 지윤은 대답했지만 목소리에는 힘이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나오셨고 평소처럼 아침 식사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어제와 달리 식탁의 분위기는 어색했어요. 명자도 어제 자신이 지나쳤다는 걸 느끼고 있었지만 먼저 사과하기는 어려웠거든요. 지윤아, 어제 음식 정말 맛있었어. 명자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감사합니다. 지윤의 대답은 여전히 짧았습니다. 오후에 지윤은 친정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더 이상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웠거든요. 엄마, 지윤아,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이상하네. 엄마, 나 정말 힘들어. 지윤은 결국 어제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놨습니다. 친정 엄마 윤정숙은 딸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어요. 지윤아, 엄마도 너처럼 며느리로 살아봤으니까 내 마음 충분히 이해해. 하지만 말이야, 너도 내 인생을 살아야 하는 거 아니겠니? 무슨 말씀이세요? 남의 집 며느리랑 너를 비교하는 사람 때문에 내가 상처받을 필요 없다는 얘기야. 그 사람도 너랑 똑같은 사람인데 왜 너만 부족하다고 생각하니? 엄마의 말이 지윤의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위축되어 살았는지 깨달았거든요. 그런데 엄마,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어머니께서는 계속 그러실 것 같은데. 지윤아, 사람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 너도 마찬가지야. 무조건 참는 게 미덕은 아니라고. 전화를 끊은 후 지윤은 오랫동안 생각에 잠겼어요. 엄마의 말이 맞았습니다. 자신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었거든요. 저녁에 도훈이 집에 돌아왔을 때 지윤은 조심스럽게 얘기를 꺼냈어요. 여보, 우리 얘기 좀 할까? 무슨 일이야? 어머니께서 자꾸 나를 다른 며느리들과 비교하시는 것 같아. 그게 참 힘들어. 도훈은 잠깐 침묵했습니다. 엄마가 나쁜 뜻으로 하는 말은 아닐 거야. 원래 그런 분이시잖아. 하지만 난 상처받고 있어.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아서. 지윤아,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거 아니야? 엄마도 나이 드신 분이고. 지윤은 남편의 반응에 실망했어요. 자신의 편이 되어줄 거라 기대했는데 오히려 시어머니를 감싸더군요. 그래, 내가 예민한 거구나. 지윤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지윤은 또 한 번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남편마저 자신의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는다면 정말 자신이 잘못된 건일까요? 아니면 모든 사람이 자신의 아픔을 모르는 걸까요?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결혼 전 자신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대학 시절 자신감 넘치던 그때의 모습을 말이죠. 언제부터 이렇게 위축되어 살게 된 걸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변해야 하나?
지윤은 스스로에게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쉽지 않았어요. 5년 동안 길들여진 패턴을 깨기는 어려웠거든요. 그래도 마음 한편에서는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라는 목소리 말이에요. 주말 오후 지윤은 오랜만에 대학 친구 은정과 만났어요. 카페에서 마주 앉은 은정은 여전히 활기차 보였습니다. 워킹맘으로 바쁘게 살면서도 자신만의 삶을 당당하게 꾸려가고 있었거든요. 지윤아, 요즘 어떻게 지내? 은정이 밝게 물어봤어요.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어. 지윤의 대답은 힘이 없었습니다. 결혼 생활은 어때? 시댁은 좋으시고? 그 질문에 지윤은 잠시 망설였어요. 사실대로 말하기엔 너무 복잡하고 그렇다고 거짓말하기도 어려웠거든요. 그냥 적응하면서 살고 있어. 은정은 친구의 표정에서 뭔가 이상함을 느꼈어요. 지윤아, 혹시 힘든 일 있어? 표정이 예전 같지 않네. 결국 지윤은 그동안 쌓여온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시어머니의 끊임없는 비교, 인정받지 못하는 서러움, 그리고 남편마저 이해해주지 않는 현실까지 모든 걸 말했어요. 그건 정말 힘들겠다. 은정이 진심으로 공감해줬습니다. 하지만 지윤아, 너 정말 그냥 참고만 살 거야? 그럼 어떻게 해? 시댁이잖아. 시댁이라고 해서 내가 무시당해도 되는 건 아니야. 너도 한 사람이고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 은정의 말은 친정 엄마와 비슷했어요. 하지만 또래 친구가 하는 말이라 더 와닿았죠. 나는 회사에서 바쁘게 일하면서도 시댁 행사 때는 참석하지만 무리한 요구나 비교는 단호하게 거절해. 처음엔 눈치 보였지만 지금은 오히려 존중받고 있어. 정말? 응. 사람들은 생각보다 당당한 사람을 존중해. 너무 자꾸 맞춰주면 오히려 우습게 보거든. 지윤은 은정의 말에 크게 충격을 받았어요. 자신은 그동안 인정받으려고 더 많이 희생했는데 오히려 그것이 자신을 더 힘들게 만들었던 거죠. 그런데 지윤아, 너 요즘 뭐하고 지내? 취미나 관심사 같은 거. 취미? 지윤은 당황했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자신만의 시간이나 관심사를 잃어버렸거든요. 예전에 너 독서도 좋아하고 외국어 공부도 열심히 했잖아. 자격증도 따려고 했고. 맞았어요. 결혼 전 지윤은 다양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후 그 모든 것들이 사라져버렸죠. 지윤아, 다시 시작해봐. 네가 하고 싶은 일 말이야. 하지만 시간은 만드는 거야. 하루 종일 다른 사람만 챙기면서 살 거야? 너도 내 인생이 있잖아. 카페에서 나온 후 지윤은 오랫동안 산책을 했어요. 은정과의 대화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정말 자신도 변할 수 있을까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작은 학원을 발견했어요. 컴퓨터 활용 자격증 과정이라는 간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예전에 관심 있어 했던 분야였죠. 한번 물어볼까?
지윤은 망설였지만 용기를 내서 학원 안으로 들어갔어요. 안녕하세요. 자격증 과정 문의드리려고요. 상담을 받으면서 지윤의 마음이 조금씩 설레기 시작했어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배움에 대한 열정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거든요. 일주일에 2번 오전 수업이 있어요. 주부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럼 등록하겠습니다. 지윤은 결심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도훈에게 조심스럽게 말해봤습니다. 여보, 나 컴퓨터 자격증 공부하려고 하는데 어떨까? 갑자기 왜? 집안일도 바쁜데? 그냥 나도 뭔가 배우고 싶어서. 도훈은 별로 관심 없는 표정이었지만 반대하지는 않았어요. 그래, 네가 하고 싶으면 해봐. 그날 밤 지윤은 오랜만에 희망을 품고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작은 변화의 시작이었지만 자신에게는 큰 의미였거든요. 드디어 자신만의 시간과 목표를 갖게 된 거니까요. 자격증 수업을 시작한 지 2주가 지났어요. 지윤은 오랜만에 느끼는 배움의 즐거움에 빠져들었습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익히고 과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정말 재미있었거든요. 무엇보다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다는 게 이렇게 소중한 일인지 새삼 깨달았어요. 지윤 씨, 진도가 정말 빨라요. 금방 익히시네. 강사 선생님의 칭찬에 지윤은 뿌듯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성취감이었거든요. 하지만 집에서는 여전히 조심스러웠어요. 시어머니 앞에서는 학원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혹시 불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실까 봐서 말이에요. 지윤아, 요즘 바쁜가? 예전보다 집에 없는 시간이 많아진 것 같은데. 명자가 넌지시 물어봤어요. 아, 그냥 가끔 친구들 만나고 그래요. 지윤은 애매하게 대답했습니다. 며칠 후 시댁에서 제사 준비를 해야 하는 날이 왔어요. 예년 같으면 지윤이 며칠 전부터 준비를 시작했을 텐데 이번에는 학원 수업 때문에 시간이 촉박했습니다. 어머니, 이번 제사는 간소하게 하면 어떨까요? 요즘 많은 집에서 그렇게 한다고 하던데요. 지윤이 조심스럽게 제안했어요. 간소하게? 명자는 의외라는 표정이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소리 안 하더니 갑자기 왜? 그냥 너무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서요. 결국 제사는 예년처럼 준비했지만 지윤의 마음가짐은 달랐어요. 예전처럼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않았거든요. 최선을 다하되 과도하게 스트레스 받지는 않았습니다. 음식이 예전보다 조금 성의 없는 것 같은데. 명자가 중얼거렸어요. 충분히 정성스럽게 했는데요. 지윤의 대답은 예전과 달랐습니다. 더 이상 위축되거나 사과하지 않았어요. 도훈이 지윤의 변화를 눈치챘어요. 여보, 너 많이 달라진 것 같아. 어떻게? 예전보다 당당해진 것 같아. 그리고 표정도 밝아졌고 지윤은 웃었어요. 정말 자신이 달라지고 있었거든요. 다음 주에는 더 큰 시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친척 모임이 있는 날이었는데 마침 그날이 학원에서 중요한 시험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어머니, 이번 친척 모임은 빠져도 될까요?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요. 지윤이 말했어요. 중요한 일정이 중요한 일정이라니 뭐가 그렇게 급한 일이야? 명자는 당황스러워했어요. 컴퓨터 자격증 시험이 있어요. 그동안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지윤은 더 이상 숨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격증?
명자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그런 걸 언제부터 했는데? 2달 전부터요. 앞으로 취업도 생각해보고 있어서요. 이 말에 명자는 완전히 놀랐습니다. 취업? 갑자기 무슨 소리야? 집안일도 바쁜데? 도훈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내가 이렇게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걸 처음 알았거든요. 지윤아, 우리가 뭔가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니지? 도훈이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그런 게 아니야. 그냥 나도 내 일을 하고 싶어서. 지윤의 대답은 확고했습니다. 요즘 며느리들 참 이상해. 명자가 중얼거렸어요. 예전에는 집안일만 해도 바빴는데 이제는 다들 밖으로 나가려고 하고. 어머니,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여성들도 자신의 일을 가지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지윤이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그래도 가정이 우선이어야 하는 거 아니겠니? 가정도 중요하지만 제 인생도 소중해요. 지윤의 목소리에는 이전과 다른 확신이 담겨 있었어요. 그날 저녁 명자는 도훈을 불러서 따로 이야기했어요. 도훈아, 지윤이가 요즘 이상하지 않니? 예전 같지 않아. 엄마, 지윤이가 뭔가 하고 싶어 하는데 지지해줘야 하는 거 아닐까요? 지지는 무슨. 며느리가 제 역할도 제대로 안 하면서 밖으로만 나가려고 하면 어떡해. 도훈도 고민이 깊어졌어요. 한편으로는 아내의 변화가 좋아 보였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어머니의 걱정도 이해가 되었거든요. 며칠 후 지윤은 자격증 시험을 치렀어요. 그리고 친척 모임 대신 시험을 선택한 것에 대해 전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 그것이 진짜 어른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시험 결과는 일주일 후에 나왔어요. 합격이었습니다. 지윤은 오랜만에 진짜 기쁨을 느꼈어요. 자신의 노력으로 이룬 성취였거든요. 여보, 자격증 시험 합격했어. 지윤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정말? 축하해. 도훈도 진심으로 기뻐해줬습니다. 하지만 명자의 반응은 달랐어요. 그래, 고생했네. 그런데 이제 그만하고 집안일에 집중하면 되겠다. 어머니, 이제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를 해보려고요. 명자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며느리가 정말로 자신의 통제를 벗어나려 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국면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2달 후 지윤은 작은 IT 회사에서 면접 기회를 얻었어요. 비록 초보자 수준이었지만 자격증과 성실함을 인정받아서였죠. 면접 준비를 하면서 지윤은 오랫동안 잊고 있던 설렘을 다시 느꼈습니다. 면접이 다음 주 화요일이에요. 지윤이 도훈에게 말했어요. 정말 취업할 생각이구나. 도훈의 표정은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큰 문제는 시어머니였어요. 명자는 며느리의 취업 준비를 못마땅해 했거든요. 지윤아, 우리 한번 진지하게 얘기해보자. 명자가 거실로 지윤을 불렀어요. 네, 어머니. 너 정말 취업할 생각이니? 네, 그렇게 하려고요. 도대체 왜? 우리가 뭔가 부족하게 해줬니? 명자의 목소리에는 서운함이 묻어났어요. 그런 게 아니에요. 단지 저도 제 일을 하고 싶어서요. 제 일이라니. 며느리 역할이 제 일 아니야? 지윤은 잠시 침묵했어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고민되었거든요. 어머니, 저도 한 사람이에요. 꿈도 있고 하고 싶은 일도 있어요. 꿈?
명자는 코웃음을 쳤어요. 결혼해서 가정 꾸린 사람이 무슨 꿈? 그 말에 지윤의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하지만 예전과 달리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도 젊었을 때 꿈이 있으셨잖아요. 그건 그때 얘기고 지금은 현실을 봐야지. 저에게는 지금이 현실이에요. 그리고 제 현실을 제가 만들어가고 싶어요. 명자는 며느리의 당당한 태도에 당황했어요. 예전 같으면 고개 숙이고 사과했을 텐데 지금은 정면으로 맞서고 있었거든요. 며칠 후 더 큰 갈등이 터졌어요. 명자가 친구들과의 모임에 지윤을 데려가겠다고 한 거였어요. 지윤아, 오늘 오후에 나랑 같이 나가자. 죄송해요, 어머니. 오늘은 면접 준비 스터디가 있어서요. 스터디? 명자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그런 것보다 엄마 일이 우선 아니야? 다음에 시간 맞춰서 같이 가요. 다음은 언제야? 너 요즘 맨날 바쁘다고 하잖아. 지윤이 더 이상 말하지 않자 명자는 화가 났어요. 결국 혼자 모임에 나갔죠. 모임에서 명자의 기분은 더욱 나빠졌어요. 다른 친구들은 며느리 자랑을 늘어놨는데 자신만 할 말이 없었거든요. 우리 며느리는 요즘 직장 다닌다고 정신없어. 김사모가 말했어요. 그래도 월급 절반은 시어머니께 드리더라고. 박사모네 며느리는 어때? 아이고, 그 애는 정말 효자야. 명절 때마다 한복 선물해주고 마사지 쿠폰도 사줘. 명자는 점점 위축됐어요. 자신의 며느리는 요즘 그런 것들을 전혀 하지 않았거든요. 최사모, 며느리는 어떤데? 명자는 잠시 말문이 막혔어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우리 며느리는 요즘 공부한다고 바빠. 공부? 뭘? 컴퓨터 같은 거. 취업하겠다고 해. 친구들의 반응은 의외였어요. 요즘 며느리들 다 그러더라. 집에만 있기 아까우니까. 그래도 시어머니 허락은 받고 하는 거겠지? 허락? 명자는 당황했어요. 사실 자신은 허락한 적이 없었거든요. 우리 며느리는 뭘 하든 미리 상의해. 그게 예의 아니겠어? 집에 돌아온 명자는 더욱 화가 나 있었어요. 친구들 앞에서 체면이 깎인 기분이었거든요. 지윤아, 우리 얘기 좀 하자. 네, 어머니. 너 정말 내 허락도 없이 이것저것 하는 거니? 허락이요? 당연하지. 내가 시어머니인데. 지윤은 그 순간 깨달았어요. 문제의 핵심이 뭔지 말이에요. 어머니, 저는 어머니의 소유물이 아니에요. 뭐라고? 저도 제 인생을 살 권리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 허락을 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명자는 완전히 경악했어요. 며느리가 이렇게 대들다니 상상도 못했거든요. 너 정말 이상해졌다. 누가 그런 소리 하라고 했어? 누가 시킨 게 아니에요. 제가 생각한 거예요. 그날 밤 집안의 분위기는 최악이었어요. 명자는 도훈을 불러서 아내를 단속하라고 했고 도훈은 그 사이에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지윤은 자신의 방에서 내일 면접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각자 다른 생각을 하며 같은 집에서 다른 꿈을 꾸고 있었죠. 면접 결과는 합격이었어요. 지윤은 드디어 자신만의 직장을 갖게 되었습니다. 작은 회사였지만 그녀에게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이었어요. 정말 축하해, 여보.
도훈은 진심으로 기뻐해 주었습니다. 아내의 당당해진 모습이 좋아 보였거든요. 하지만 명자의 반응은 예상 그대로였어요. 정말 다닐 생각이구나. 명자의 목소리에는 실망감이 가득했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출근해요. 그럼 집안일은 누가 해? 제가 퇴근 후에 할게요. 그리고 주말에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건 준비해 놓고요. 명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며느리가 완전히 자신의 통제를 벗어났다고 느꼈거든요. 지윤아, 솔직히 말해. 누가 그런 생각을 하라고 했어? 친정 어머니야? 어머니, 제가 스스로 결정한 거예요. 말도 안 돼. 며느리가 시어머니 허락도 없이 직장을 구한다는 게. 그때 지윤의 마음속에서 그동안 쌓였던 모든 감정이 터져나왔어요. 어머니, 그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뭐가? 항상 다른 며느리들과 비교당하는 거요. 아무리 노력해도 인정받지 못하는 거요. 명자는 당황했어요. 내가 언제 그랬다고. 어머니께서는 항상 말씀하셨잖아요. 다른 며느리는 돈도 잘 벌고 살림도 잘하고 애도 일찍 낳고 그런 얘기들 말이에요. 그건 너를 격려하려고. 격려요? 지윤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전혀 격려가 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가 부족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만들었어요. 명자도 흥분했어요. 그럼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거야? 어머니, 저도 다른 시어머니들과 비교해봤어요. 뭐? 지윤은 심호흡을 하고 차분하게 말했어요. 친구들 시어머니는 결혼할 때 집도 사주시고 살림살이도 다 새로 해주셨대요. 명절 때는 너무 고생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용돈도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명자의 얼굴이 굳어갔어요. 그리고 어떤 시어머니는 며느리 생일마다 금목걸이 선물해주시고 취미활동도 적극 지지해주신다고 해요. 심지어 직장 다니는 것도 응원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지윤아, 그만. 처음에는 부러웠어요. 그런 시어머니를 둔 며느리들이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깨달았어요. 뭘? 비교가 얼마나 무의미한 건지요. 사람은 각자 다르고 상황도 다른데 왜 굳이 비교해야 하나 싶어요. 명자는 말문이 막혔어요. 자신이 그동안 했던 말들이 고스란히 되돌아오고 있었거든요. 어머니께서 저에게 했던 그 모든 비교들이 얼마나 상처가 되었는지 이제 아시겠어요? 난 나쁜 뜻으로 한 게 아니야. 뜻이 어떻든 결과는 같았어요. 저는 자존감을 잃었고 제 가치를 의심하게 됐어요. 도훈이 끼어들었어요. 엄마, 지윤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동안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도훈이까지. 명자는 서운해했습니다. 엄마, 우리도 시대에 맞게 살아야죠. 지윤이가 직장 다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명자는 갑자기 외로워졌어요. 아들마저 며느리 편을 드는 것 같았거든요. 좋아, 원하는 대로 해. 하지만 집안일 소홀히 하면 안 돼. 물론이에요, 어머니. 제가 책임지고 할게요. 그날 밤 명자는 혼자 방에서 깊은 생각에 빠졌어요. 정말 자신이 잘못한 걸까요? 아니면 요즘 며느리들이 너무 이기적인 걸까요? 확실한 건 예전과는 모든 게 달라지고 있다는 거였어요. 지윤도 마찬가지였어요. 드디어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놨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했거든요. 이제 정말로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야 했으니까요. 지윤이 직장 생활을 시작한 지 석 달이 지났어요.
처음에는 적응이 쉽지 않았지만 점차 자신만의 리듬을 찾아갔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성취감이 컸어요. 동료들도 성실하고 꼼꼼한 지윤을 좋아했고 작은 프로젝트들을 맡아서 성공적으로 완수해 나갔죠. 지윤 씨, 이번 달 실적이 정말 좋네요. 신입치고는 대단해요. 팀장의 칭찬에 지윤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집에서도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고 있었어요. 퇴근 후에는 효율적으로 집안일을 처리했고 주말에는 미리 한 주 분량의 밑반찬을 준비해 놨죠. 예전보다 시간은 촉박했지만 마음은 훨씬 가벼워졌어요. 여보, 정말 많이 달라진 것 같아. 도훈이 말했어요. 표정도 밝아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나도 그렇게 느껴. 뭔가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랄까? 도훈은 그런 아내를 보며 미안함을 느꼈어요. 그동안 아내의 힘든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지윤아, 그동안 미안했어. 내 편이 되어주지 못해서. 괜찮아. 이제 서로 이해하게 됐으니까. 시어머니 명자도 조금씩 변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며느리의 직장 생활을 못마땅해 했지만 지윤이 여전히 집안일을 소홀히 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누그러졌죠. 게다가 주변 친구들 사이에서도 며느리가 직장 다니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요즘 며느리들은 다들 뭔가 하나씩은 하더라고. 김사모가 말했어요. 우리 때와는 달라. 그러게 말이야. 시대가 바뀐 거지 뭐. 박사모도 동의했습니다. 명자는 더 이상 며느리 비교질을 하지 않게 됐어요. 지윤이 그날 했던 말들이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거든요. 비교가 얼마나 상처가 되는지 이제야 깨달았죠. 어느 날 지윤이 첫 월급을 받았어요. 그리 큰 돈은 아니었지만 자신의 노력으로 번 첫 수입이라 의미가 남달랐습니다. 겨울이 되어 회사에서 송년회를 했어요. 지윤은 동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한 선배가 말했어요. 지윤 씨, 처음 왔을 때와 지금이 정말 달라 보여요. 뭔가 더 당당해지고 자신감 있어 보여요. 정말요? 네, 자기만의 확신이 있는 사람 같아요. 집에 돌아온 지윤은 거울을 봤어요. 정말 달라져 있었습니다. 표정도 밝아졌고 자세도 당당해졌어요. 무엇보다 눈빛이 살아있었죠. 이제 정말 내 인생을 살고 있구나. 지윤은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새해가 되었을 때 지윤은 작은 일기장에 적었습니다. 비교는 사랑이 아니었다. 진짜 사랑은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주는 것이었다. 그리고 나도 이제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게 되었다. 남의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어른이 되는 일이었다. 지윤은 일기장을 덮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새해 첫날의 햇살이 따뜻하게 비춰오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쉽지 않은 일들이 많겠지만 이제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만들어갈 힘이 생겼거든요. 명자도 거실에서 차를 마시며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며느리가 달라진 만큼 자신도 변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죠. 나이가 들수록 고집만 부릴 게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맞춰 살아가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도훈은 회사에서도 달라진 아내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했어요. 우리 와이프가 요즘 정말 당당해졌어요. 보기 좋아요.
그는 이제야 진정한 파트너를 얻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렇게 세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완벽하지는 않지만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 말이죠. 지윤은 더 이상 남의 기준에 맞춰 살지 않기로 했고, 명자는 며느리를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인정하게 됐어요. 도훈은 두 사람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법을 배웠고요. 봄이 오면서 지윤은 승진 기회도 얻었어요. 작은 승진이었지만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게 무엇보다 뿌듯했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 식사 자리에서 지윤이 말했어요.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여보. 덕분에 제가 성장할 수 있었어요. 명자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지윤아, 네가 행복하면 우리도 행복해. 그 순간 지윤은 깨달았어요. 진정한 가족이란 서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각자의 꿈을 응원해주는 관계라는 걸 말이죠. 그리고 그런 관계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서로 노력하며 천천히 쌓아가는 것이라는 것도요. 그날 밤 지윤은 행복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더 이상 남과 비교당하지 않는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확신과 함께 말이에요.